남자 복식 5부 32강 해병클럽 이재필, 정찬아, 문화탁구클럽 김철민, 김성현, 마이드옵스 이동환, 홍성민, 늘푸른 전우탁 김기철, 조성진, 줄라코리아 김규리, 이기승, 상부상조 서동호, 김민재, 네팔노숙자 조정모, 송혜명, 강동식클럽 김웅찬,
근데 식사한다고 드시라고. 지금 먹어요. 근데 우선 놔둘게요. 좀 이따가 배고프면 드세요. 우선 놔둘게요. 식사
저거 한 거야, 그러면?
최민기, 철원연합
도시락.
아니야, 이 정도 올라가고.
강유성, 정창현,
진짜요?
아니 지금 같이 먹으면 돼.
이남주탁구 박동준, 구자희, GT345 이강환, 김태호, 임미래, 이상문, 조성모, 타클라컵 김명희, 박광석, 늘푸른전우탁
또 조금 더 보시다가 요걸 요렇게만 해주시면 꺼지거든요.
아, 예.
예.
최병건,
요거 끝나고 났어요?
예.
이봉호,
요렇게 하죠, 요렇게.
예.
알았어요. 예.
EMP 도로기만, 이호석, 녹색지대 한상모, 이충호.
예.
이상 호명하신 분들은 선수 대기석으로 나와주세요. 늘푸른 전우탁 김현숙, 김명수, 철원연합 서현주, 박선아, 연탁탁구 박은자, 천인순. 철원연합 서현주, 박선화. 철원연합 서현주, 박선화.
자, 우리 선수분들 체육관 내에서는 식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도시락 저 밖에 나가서 드셔야 되거든요. 자, 체육관 내에서 도시락 드시는 분들 자, 번거로우시겠지만 자, 외부로 나가셔서 좀 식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외부에 천막을 저희가 준비해놨으니까 그쪽에 가셔서 자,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어디죠?
자, 노동호 FBN 김범석 팀 아직 경기 안 끝나셨나요?
이건 카메라네요.
네. 요게 이제 확실히 캠코더보다 훨씬 고민 엄청 많이 했어요. 핸드폰이 깔리고.
그 뭐야, 우리도 그 목표가, 영수도 목표가 자기 작품 잘 치는 거는 뭐 기분 좋고 개인주의도 항상 그거야. 한국을 자기를 위해서 구원을 이루는 선수가 매일 그거야. 그거야. 근데 우리나라가 왜 안 되느냐면은 일단 일본을 내가 가보니까 선수들이 너무 저기 아마추어들하고 같이 호흡하는 사람이 너무 없어. 일본 같은 경우는 딱 끝나면은 그 감독들하고 딱 호흡하는 게 너무 없어. 같이 춤 보고 같이 사인하고 같이 호흡하고 이렇게 딱 자기 용품들을 자기 후원 이름을 딱 팔게 되는 그 사인하고 이렇게 하는 수준은 우리나라 그게 없어.
근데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 수준도 그래요. 욕심만 많아가지고 이기려고 또 사진만 찍고
그렇지.
제가 예전에 초반에 이기고 난 아니 깜빡이 바꾸고 사진 안 찍었다가 지금은 이제 습관이 돼서 시작하기 전에 사진 찍고 동영상 올려드릴게요 이야기하고 근데 저도 이제 급하게 막 이거 두 개 돌리다 보니까 선수들 올려놓고 약간 찍어가지고 복잡하잖아요.
해경클럽 이재필, 정장하.
시작 끝나고 사진 찍자 그냥 누구나
이재필, 정장하. 선수 대기석으로 체크해주세요.
인연인데 찍어주시면
어제 우리 동호회 회장하고 찍었어요. 역사 선수 우리 동호회 회장하고.
그 선배.
아, 이분 광주에 많이 올려고 기철이 형, 김기철 형님이랑 많이 친했다고요.
예. 잘 모르는 우리 동네 형님. 예, 우리 그
아, 오늘 어저께 여기서 찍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야기했더라고요.
좋아해요.
자, 우리 선수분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곳 체육관 내에서는 도시락 식사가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자, 밖에 외부에 보시면 저희가 천막도 설치가 돼 있고요. 그곳에서 식사를 하시고 그 식사하시는 곳 옆에 분리수거 하시는 곳이 있습니다. 자, 쓰레기는 그쪽에다 좀 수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예계 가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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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잖아. 몰라. 고생. 예, 뭐, 예. <laughs> 나 젊잖아요. 예. 잘 치신대요? <laughs> 아, 예, 예. 아유, 예, 예, 아유, 예. <laughs> 아유, 아유. 아유.
이재필, 정장하 11탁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재필, 정장하 11탁으로 가세요.
분명히 그때는 다 했지 마. 본선이 형님이네. 형님, 뭐, 정말 탁구 좋아한다.
나도 교회 안 갔는데. 외국을 왜 그리 자주 가요?
자, 운전일보 김동선, 김구봉, 도아에스 이정규, 김용성, 김동선, 김구봉, 이정규, 김용성.
대단하다, 형님. 예? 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 나는 외국 가는데 비행기 타기가 싫은 거야. 나 지금 스트레스로 올라가면
사업장에서
예? 아, 그래요? 못 사는 게 없네, 형님. 예? 여행하고 부동산 하는데. 부동산 잘 돼요. 예? 그래요? 어디요?
늘푸른 졸업반 김우종, 차대석, 하늘타리 박창훈, 공한표.
예.
김우종, 차대석, 박창훈, 공한표.
예. 아, 그게 그러면 반대편이네? 음. 그건 누가 저기, 그, 아. 잘 되죠, 저기. 안 돼?
너무 많아서 깜짝이 너무 2만 원. 그냥 2만짜리인데 2만짜리 있어.
5만 원 아니에요? 아, 5만 원이라고 하는
낮에만. 그냥 거기 이런 것도 4만 원.
TNT 박정현, 이상진, 웅기대 정해철, 박재영, 박정현, 이상진, 정해철, 박재영.
아이고. 우리 누구하고 해요?
조아 에이스 이정규, 김용성, TNT 박정현, 이상진.
자, IP클럽 김영태, 송주철, 보람마을 고재영, 황용범, 김영태, 송주철, 고재영, 황용범.
하늘타리 박창훈, 공현표.
김혜경 선수, 김혜경 선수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박정현, 이상진 왔습니다. 박정현, 이상진. 박정현, 이상진.